참교육 시켜야 돼, 이런 사람들은. 아, 감사합니다. 티저스 이 새끼. 티저스, 티저스. 아, 딱 부셔 부순다. <laughs> 가만. 어, 말, 말, 말 주신. <laughs> 잠시만요. <laughs> 네. <laughs> 점. <laughs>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어, 어디가? <laughs> 어디가? <laughs> 아, 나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. 어디가 얘? 뭐, 뭐야, 이 역행은. <laughs> 너는 딱밤 맞아야 돼, 마! 이 새끼야! 그런 실력으로 뭔 대리 그런 거 하지 마. 아, 네. 아, 저 맥 좋아해요. <laughs> 그럼 오른쪽으로 올라나? 하지 마요, 대리 이런 거 진짜. 어, 양악하고 그러면 무슨 재미로 해요. 그런 하지 마요. 사람들 얼마나 힘들어하는데. 안 그래도 망해가는 오버워치 저희라도 같이 해야 살리죠. 그거 대리 나쁜거야. 뭔 느낌인지 알지? 몰라? <laughs> 모르면 맞아야 돼, 너. 안 돼. 아니, 잘못했어요, 안 잘못했어요? 딱 말해요. 잘못했죠? 다음부터 그러지 마요, 진짜.
알겠어요. 그 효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줄 거예요? <laughs> 아니, 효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줄 거예요?
구독을 했다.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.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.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.